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정경시사 포커스 TV 유재복입니다. 오늘은 지난 7월 25일에 있었던 대전고등법원 제3차 재판 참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그날 재판을 참관하고 나서 이번에 그 올린 그 참관기에서는 제가 정명석 목사의 변호인들 좀 더 강한 질문을 했어요라고 제가 그 제목을 붙여서 기사를 올렸는데 지금 상당한 반응이 뜨겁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관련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날 사실 그 사건 그 재판을 보면은 완전히 검찰과 변호인들의 아주 치열한 공방이었습니다. 그 이유를 보면은 특히 그 항거불능과 세례에 대해서 많이 나왔는데 그날 검찰은 변호인들을 향해서 피고인이, 즉 정명석 목사가 피해자를 따르게 한 입증 증거가 있고 이로 인해 피해자는 거부를 할 수가 없었다. 이는 만민중앙교회 및 구원파 사건과 같은 피해자들을 성적으로 접촉한 사건이라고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피해자는 2인자였던 그 김지선이 돈을 주고 관리를 하면서 월명동 숙소를 관리하게 하고 또 피고인을 따라다니게 하면서 수련원 여신도들을 피고인에게 접촉시킨 것을 보면은 한층 더 구원파 사건과 비슷한 사건으로 완전히 철거, 항거, 불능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검찰은 주장을 했습니다. 이에 그 변호인 중 황윤상 변호인은 아주 세게 검찰 측 주장을 반박하면서 검찰 측의 주장은 일방적 주장으로서 객관적 자료도 없고 검찰이 주장하는 설교에 대해는 이미 46년 전부터 정명석 목사가 교인들에게 설교한 내용으로서 압수수색 영장에도 없었던 내용이다 라면서 검찰을 반박했습니다. 그리고 또 황 변호사는 검사는 왜 고소인들 말만 듣고 그러냐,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반박을 해야 한다. 그리고 또 검찰은 객관적 개별적인 항거 불능을 계속 주장하고 있지만 피고인은 절대로 이들을 감금 내지 통제한 사실이 없다 반박을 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황 변호사가 아주 좀 세게 나갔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 종교적 세뇌 여부와 관련한 그 검찰과 이 변호인들이 아주 치열한 공방이 그날 계속 이어졌습니다.
그리고 그날 그 변호인 중 그 이재순 변호사가 또 좀 아주 관심을 끌었습니다. 이재순 변호사는 그 만민중앙교회 및 구원파 사건은 내가 검사로서 수사를 했던 사건이었다. 이는 왜냐면은 검찰은 만민중앙교회 및 그 구원파 사건이 똑같은 이 정 목사가 저지른 그 성피해 사건과 비슷하다 하니까 이거를 이재순 변호사가 아주 강하게 반박을 했던 것입니다. 당시 자기가 그 사건을 담당했던 검사로서 아주 잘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항변을 하니까 그 검찰 측은 좀 순간 당황한 걸 제가 보았습니다. 또한 이 녹취 파일에 관련해서는 그 당시에 오후에 그 국과수에서 나왔다는 그 박모 그 증인이 나와서 이제 검찰 측 증인이죠. 이 사람이 나와서 계속 그 변호인과 판사, 검사 간의 그 증인 신문이 이어졌는데, 그날 뭐 이 필자도 기자도 뭐 잘 모르는 용어가 많이 나왔습니다. 뭐 왓츠앱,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전문 용어 왓츠앱에 나오면서 그 1심 수사 기록에 나오긴 하는데, 수사 과정에서는 왓츠앱을 통해 남자친구에게 보냈다고 했는데 검사는 1심과 다른 내용을 얘기했습니다. 즉 사실은 핸드폰에 있던 게 원본이었다. 이 원본 녹음 파일을 왓츠앱을 통해서 보냈다. 그거를 외장 하드에 넣어서 또 변호사에게 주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번도 주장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이날 생뚱맞게 왓츠앱을 주장하고 나온 것입니다. 즉 음향소리 공학, 메타데이터 등등 용어가 나오면서 너무나 그 전문적인 용어다 보니까 사실 재판부도 검사도 변호인들도 방청객들도 사실 이해 못하고 그 해당 증인, 그 감정인 박모 씨하고만 이재순 변호사가 상당히 여기에서 아주 박식하게 그나마 알고 서로 대화를 이어나가는 상황이 좀 연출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관련돼서 그날 오후에 그 늦게 나온 변호사가 있었습니다. 뭐 엘세그 이종찬 변호사라고 하는데, 차라리 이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지, 응? 알지도 못하는 용어를 쓰니까 그 재판장이 안전하고 했습니다. 응? 아주 그 참 그런 장면은 사실 없었어야 돼요. 본 기자가 보기에도 상당히 그거는 참 차라리 응? 그날 나와서 질문한 것이 오히려 더 마이너스가 됐습니다.
짜증을 냈습니다. 재판장이 왜 그 상관도 없는 질문하는가 이런 것이 보였고, 그래서 이제 그 국과수의 직원의 이제 그 증인신문이 무려 4시간 20분에 됐습니다. 근데 그날 제가 볼 때는 사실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그 재판장은 상당히 예리하게 인식을 했어요. 오히려 재판장이 그 정명석 피고인 그 변호인들에게 좀 제대로 된 질문을 해라. 제대로 된 질문을 해라. 어? 좀 약했다. 좀 그 강하게 나가셔야 되지 않는가. 그러한 그 힌트를 주었고, 또 재판장은 그런 속셈을 보였습니다. 어쨌든 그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날 증인이 또 두 명 있었는데, 이 재판장은 시간이 너무나 늦었으니까 7시가 당시 7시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 두 명의 증인들에게 미안하다, 다음에 하자고 그랬습니다. 그런데 검찰이 거기에 또 반발했습니다. 그 재판장을 향해서 반발을 하면서 안 된다, 끝까지 하자. 그러니까 그 재판장이 가만히 있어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계속 검찰은 지금까지 그 항소심 재판 과정에서 피고 측 변호사들이 요청했던 모든 그 사실조회 등 여러 가지 그 절차를 상당히 자기들도 도왔고 재판장도 도왔다, 진행해 왔다면서, 응? 하여튼 다음 기회를 미루지 말고 오늘 끝을 내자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또 그 뭐 검찰 측의 주장은 그 피고 측에서 신청한 뭐 배모 교수의 경우 과거에 그 이 교수의 감정이 부적절하다는 그 방송이 나왔기에 증인으로 출석할 가능성도 없고 재판을 다음 길로 하자는 것은 상당히 부적절하다. 그러면서 계속 재판을 종결하자고 사실 재판부에 강력히 주장을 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재판부를 압박했습니다. 특히 그 검찰 측의 그 여검사, 참 아주 그 상당히 참 그 아주 참 그 미워한 인상의 여검사였는데, 그 여검사는 그럴 수가 없다. 이미 증인들이 출석했기에 밤 12시까지 할 수 있다. 1심 재판에서도 그렇게 한 사실이 있다. 그렇게 주장을 하니까 재판장은 재판부의 권한이다. 아주 그 세기를 박았습니다. 오늘은 도저히 재판을 속행할 수 없다. 무리다. 이미 이상으로 종결을 하겠다. 재판 진행은 재판부의 권한이다.
하면서 마무리를 잘 지었습니다. 그리고 오는 8월 22일 오전 10시에 속행을 하겠다면서 그날 그 5차 항소심 재판을 마쳤는데, 그날 그 본 기자가 보더라도 상당히 그 김명식 부장판사 재판장은 그래서 또 제가 그날 그 재판장의 그 태도, 검찰을 아주 그 제압하면서 그 물리치는 태도를 보면서 역시 그 우리 그 김명식 재판장은 참 무리수를 두지 않고 확실하게 공정하게 재판을 하는 사람이구나, 그걸 제가 그날 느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좀 우리 그 JMS 측에다가 좀 제가 할 말을 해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사태가 전개되어 가고 있다면은 JMS 회원들은 MBC나 넷플릭스를 찾아가서 좀 강력히 대응을 해야 하는데 왜 안 하고 있는지. 예? 그리고 또 그 지금 정홍서 사건이 너무나 억울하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은 이 억울한 사항을 선교회 회원들이 참 곳곳에 가서 하소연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까? 그냥 뭐 그 조용히 있습니다. 제가 볼 때 상당히 이거는 안 좋은 현상입니다. 오히려 제가 지금까지 이 사건을 취재하면서 왜 정확하게 저 혼자만 정명석 목사 그는 무죄다, 왜 그걸 제가 예측했겠습니까? 예? 또 녹취 파일 조작 편집 합성이 되었다고 하는데, 그러면 이 분야도 떠들고 덜 나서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위축되었지 말고 좀 대응하는 모습을 강력하게 보여줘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데, 제가 3차 그 5차 항소심 그 재판 과정을 참관을 쓰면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붙였죠. 정명석 목사의 그 변호인들 더 강력한 질문을 하라고 했는데, 그것은 뭐냐? 앞으로 한 달 남았습니다. 8월 22일 날 그 마지막 증인의 신문들이 남아있는데, 이때는 좀 더 강하게 해서 그 참 정명석 목사가 완전한 무죄를 받을 수 있는 그 대책에 쐐기를 박아달라는 뜻입니다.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